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디게 돌아가고 있는 2026 오프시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2026년의 첫 영상입니다.
네.
신틀 영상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찍었던 거를 업데이트했던 거였고, 그리고 별로 많이 안 보셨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은 대어급들이 계약이 돼야 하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프시즌 시작하자마자 딜런 시즈가 큰 계약을 따내면서 FA 시장이 좀 빠르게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됐었는데 그 뒤로는 아주 잠잠하게 돌아가고 있고요. 현재 카일 터커, 알렉스 브레그먼, 보비 셰, 프램버 발데스 대어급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자세히 한 명 한 명 얘기를 해보자면 카일 터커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뭐 4억 달러 얘기도 나왔다가 점점 예상 금액이 줄어들고 있고 최근에 꾸준하게 출전을 하지 못했다는 점이 가치를 많이 떨어뜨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이희영 위원 의견에 동의하는 부분이 결국에는 선수들의 매력이 지난 2년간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하다. 최대어급이 오타니와 소토가 지난 2년간에 있었는데 올해는 카일 터커가 최대지 않습니까? 근데 카일 터커는 이희영 위원 말대로 내구성에 좀 문제가 있었고 가을에서의 약한 모습들, 이런 부분들이 약점으로 지적되다 보니까 가치가 높지는 못하고 대어급으로 묶이는 선수들이 다 약점들이 하나씩 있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빅 마켓 팀들이 돈을 쓰는데 주저하는 거죠. 물론 양키스가 벨린저에게 계속해서 제안을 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도 확실하게 매듭을 짓지 못하는 이유는 벨린저도 마냥 긍정적이진 않다. 세부 지표를 봤을 때는 벨린저도 분명히 약점이 있기 때문에 벨린저에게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팀이 부족하다는 점, 벨린저뿐만 아니라 많은 선수들이 리스크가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에 일본인 선수들의 포스팅에서도 포스팅 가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낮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오프시즌 초반에 과열됐었던 양상이 가라앉으면서 합리적인 가격을 원하는 팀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물론 예상보다 몸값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많은 팀들이 관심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뭐 카일 터커도 그렇고 보비 셰도 그렇고 브레그먼도 관심이 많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선수들이 여러 팀의 얘기를 들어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관심만 갖다가 시간 다 보내겠어요. 근데 예전에 하퍼와 마차도도 굉장히 늦게 이루어졌고 브레그먼도 지난 겨울에 스프링 캠프 때 계약이 됐잖아요.
<laughs> 그쵸.
점점 더 그냥 늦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점 늦어질수록 불리해지는 건 누구다? 선수죠.
그쵸. 예.
네, 아무래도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늦게 계약을 할수록 몸값이 조금 떨어지고 opt-out이 붙는다고 하더라도 그 시즌에 대한 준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선수들이 불리한 거를 구단들이 이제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치.
예.
예.
그러니까 급할 게 없다 보니까 계약의 시기를 점점 늦춰지게 되는 거죠.
카일 터커는 그러면서 다저스도 관심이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다저스가 단기 계약으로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고 예상보다 큰 금액이 아니라 단기로 또 FA 제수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고요. 벨린저 역시도 카일 터커가 나가야지 그 다음에 나갈 수 있는 선수인데 지금 카일 터커부터 묶여있다 보니까 움직임을 가져가기가 상당히 어렵고, 선발 투수 가운데서도 딜런 시즈 빠져나가긴 했지만 발데스는 나이가 있고 잭 갤런은 지난 시즌에 완전히 망쳤기 때문에 그 선수들도 역시나 또 시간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예. 또 하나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은 트레이드 시장의 활발함입니다. 트레이드 시장의 매물들이 적지 않잖아요, 지금.
그렇죠.
이렇게 페랄타까지 얘기가 나오면서 트레이드 시장의 선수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FA 시장의 선수들이 조금 뒤늦게 이야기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점들도 현지에서는 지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소토나 오타니 같은 초대역급의 선수가 없다 보니까 FA 시장이랑 트레이드 시장이랑 크게 선수들의 등급이 나눠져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좀 더 FA 계약이 부담스러운 팀들은 트레이드를 노릴 가능성도 꽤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분이 좀 돼서 two track으로 가야 되는데 한 곳에 뭉쳐버리니까 각 팀들은 재정적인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은 트레이드 시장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치. 초반에 선발 투수들이 빠르게 빠져나가는 모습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시장을 그 뒤에 달궜던 선수들은 불펜 투수였잖아요.
그렇죠.
로버트 수아레스도 애틀랜타와 계약을 하기도 했고, <laughs> 에드윈 디아스도 있죠.
네. 수아레스밖에 기억이 안 나는 거야? <laughs> 디아스가 제일 크게 계약했는데 수아레스가 먼저 나오길래 되게 당황했어요, 순간적으로.
예. 저는 역시 언제나 친틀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아니, 그러니까 불펜 투수들은 다 나왔어요.
네, 에드윈 디아즈도 나가고 수아레스도 나가고 대역급은 다 나갔고, 아무래도 contender 팀들뿐만 아니라 리빌딩 팀에서도 불펜 투수는 필요한 게, 리빌딩 팀은 시즌 중반에 그 불펜 투수가 성적이 좋으면 트레이드 카드로 쓰면서 유망주를 데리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프 시즌에 불펜 투수들을 많이 모아놓고 트레이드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불펜 투수들은 빠르게 빠져나가는 반면에 선발 투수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contender 팀들에 집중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몸값은 올라가는데 contender 팀들이 약점이 있는 선수들에게 그 정도 투자하기는 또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발 투수 시장은 좀 더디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불펜은 망하더라도 우승할 수 있다는 걸 다저스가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laughs> 불펜 같은 경우는 FA 시장에서도 여전히 인기가 있는 매물이었는데 그에 비해서 다른 포지션들이 좀 늦게 계약이 되다 보니까 좀 대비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시간이 걸리지 않겠느냐. 앞으로 연봉 조정도 해야 되는데 각 구단들은 할 일이 이제 분명히 있는데 대역급들의 계약에 신중하게 접근하는 부분에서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아, 그치. 음, 음.
그런데 이렇게 되면 문제는 지켜보는 팬들의 흥미는 떨어집니다.
아, 그치.
네.
중간에 너무 떠버려요.
그렇죠.
예.
스프링 캠프가 다가올수록 팬들은 새로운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기 때문에 남아있는 선수들의 계약에 대한 관심도는 떨어지겠죠.
음.
이거는 별로 좋은 현상은 아니라고 봐요.
저는 오타니도 그렇고 후안 소토도 그렇고 그전 오프시즌에 좀 빠르게 계약을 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트렌드가 다시 빠르게 계약하는 쪽으로 바뀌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마차도 하퍼도 그렇고 과거 맷 채프먼, 블레이크 스넬 이런 선수들 계약할 때도 굉장히 늦게 계약이 됐잖아요.
그렇죠.
시장의 흐름이 종잡을 수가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리그가 좀 더 활성화되려면은 겨울 또 스토브 리그라는 게 운영이 돼야 된다고 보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보니까 지루한 겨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치.
오늘은 좀 더디게 돌아가고 있는 이번 오프시즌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소식이 너무 없다 보니까 지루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빠르게 소식이 터져서 흥미를 좀 돋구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전부 다 애틀랜타 때문이라고 봅니다.
<laughs> 왜요?
애틀랜타가 선발 투수를 좀 빠르게 영입했다면 딜런 시즈가 연평균 3천만 달러를 가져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애틀랜타가 발데스에게 3,200만 달러를 주면서 <laughs> 시장을 가해라 했다면은 저희가 이런 영상을 찍지 않아도 됐을 텐데 그냥 애틀랜타 때문이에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기승전 틀입니다. 네.
<laughs>